어, 지금부터 중국어 따라하기 백칠십오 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어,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어, 앞전에 배웠던 거 한번 복습을 하고 오늘 계속 두 개의 문장이 나갑니다. 어, <clears throat> 두 번 따라하고 한번 해석하고 이런 식으로 쭉 나갑니다. 자, 자 따라 해봐요. 어, <clears throat> 大哥,
大哥,
어, 你去请那位个子小小的
你去请那位个子小小的老太太
老太太跳舞吧。
跳舞吧.
음.
형님, 저기 키 작은 노부인한테 가서 춤추자고 해봐요.
大哥,
大哥,
你去请那位
你去请那位
个子
个子
小小的
小小的
老太太
老太太
跳舞吧。
跳舞吧.
음.
형님, 저기 키 작은 노부인한테 가서 춤추자고 해봐요.
아, 兄弟，
xiōngdì!
我不想
Wǒ bù xiǎng!
跟
Gēn gèzi
个子太矮的
tài tài de
老太太
lǎotàitài
跳舞。
tiàowǔ.
我觉得
我觉得
不太舒服。
不太舒服. 동생, 난 싫어. 키가 너무 작은 노부인하고 춤은 좀 불편해.
兄弟，
xiōngdì!
我不想
Wǒ bù xiǎng!
跟个子太矮的
Gēn gèzi tài tài de
老太太
lǎotàitài tiàowǔ.
跳舞。我觉得不太舒服。
我觉得不太舒服. 동생, 난 싫어. 키가 너무 작은 노부인하고 춤은 좀 불편해.
음.
老太太，
Lǎotàitài, 我是
我是韩国人，
한국어른, 니 웨이 꺼너
你愿意跟我跳舞吗？
치아오바 티아오바.
어, 跳舞吧。어,
노부인, 저는 한국 사람인데 저랑 같이 춤 추실래요?
老太太，
Lǎotàitài, 我是
我是韩国人，
韩国人，
啊，你愿意
你愿意跟我一起
跟我一起跳舞吗？
跳舞吗?
음.
노부인, 저는 한국 사람인데 저랑 같이 춤 추실래요?
아, 哎呀，
아이야, 韩国朋友
韩国朋友不好意思，嗯，一会儿我的舞伴就来了，
不好意思，一会儿我的舞伴就来了，
恐怕不行。
恐怕不行。 아이고, 한국 친구 미안해요. 좀 있으면 제 춤 파트너가 와서 아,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哎呀，韩国朋友
아이야, 韩国朋友
不好
不好意思，
意思，一会儿
一会儿我的舞伴
我的舞伴就来了，
就来了，
恐怕不行。
恐怕不行。 아이고, 한국 친구 미안해요. 좀 있으면 제 춤 파트너가 와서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음. 아, 还
还可以挺
可以挺合适的。
合适的괜찮아요.
아,
잘 어울립니다.
你，你，
니,
한 번 더 할까?
한 번, 한 번 했잖아요.
아, 한 번 더 하지요. 아, 还可以挺合适的。
还可以挺合适的 괜찮아요. 잘 어울립니다.
아, 두 번째.
你穿什么的
니 穿什么的
合适。
合适.
음.
당신은 무엇을 입어도 잘 어울립니다.
你穿什么的
니 穿什么的
呃合适的。
合适的.
어,
당신은 무엇을 입어도 잘 어울립니다.
아, 넘어갑니다. 음, 兄弟
찌용띠
那位老太太
나웨이 라오 타이타이
介绍的
띠, 띠 싸우더 웨이런
女人我不喜欢太矮了。
허 부시완 타이 아이러.
음.
동생, 그 노부인이 소개해준 여자는 너무 작아서 마음에 안 들어.
兄弟那位老太太介绍的
찌용띠 나웨이 라오 타이타이 뒤 싸우더 니련 워
女人我不喜欢
不喜欢
太矮了。
太矮了.
음.
동생, 그 노부인이 소개해준 여자는 너무 작아서 마음에 안 들어.
어. 大哥你别太
따거 니 비에 타이
挑剔了，
티아오 티아
来
라이
跳舞吧。
티아오바. 형님, 너무 까다롭게 굴지 말고 춤추세요.
大哥你别
따거 니 비에
太挑剔了，啊，来跳舞吧。
타이 티아오 티아 라이 티아오바. 형님, 너무 까다롭게 굴지 말고 춤추세요.
兄弟，爱
띠용띠 아이 워 就是不喜欢
我就是不喜欢个子太矮的
个子太矮的
老太太。
老太太. 동생, 예의, 난 그냥 키 작은 노부인은 싫어.
兄弟，爱，
兄弟，爱，
我
我就是不喜欢
就是不喜欢个子太矮的老太太。
个子太矮的老太太. 동생, 에이, 난 그냥 키 작은 노부인은 싫어.
兄弟，
兄弟，
那边那个身材不错的，
那边那个身材不错的，我去
我去邀请他
邀请他
跳舞。
跳舞. 동생, 저기 몸매 괜찮은데 가서 춤추자고 할까?
兄弟，
兄弟，
那边那个身材不错的，
那边那个身材不错的，
我去
我去
邀请他跳舞。
邀请他跳舞. 동생, 저기 몸매 괜찮은데 가서 춤추자고 할게.
你
你
同意我的意见。
同意我的意见.
음.
너는 내 의견에 동의하니?
다시 你同意我的意见。
你同意我的意见. 너는 내 의견에 동의하니?
음. 我不同意
我不同意你的意见.
你的意见。
나는 동의하지 않아. 너의 의견을.
我不同意你的意见。
我不同意你的意见. 나는 동의하지 않아. 너의 의견을.
아, 처음부터 이제 다시 한국말로 얘기하고 내가 이제 중국어로 발성할게요. 첫 문장 어떻게 나가요?
응, 응, 응.
에이, 아니, 천천히 해.
어, 응.
뭐?
강수가
여기에서 쭉 내려가면 돼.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하면 되지. 여기서, 여기서 하면 돼. 한번 처음부터 한번 얘기해봐요. 자, 처음에 어떻게 나가요?
형님, 저기 키 작은 노부인한테 가서 춤추자고 해봐요.
大哥, 어, 那位个子小 어, 다시 할게요. 다시, 다시, 다시 처음부터. 어떻게 되겠어요?
따라 이거잖아요.
아, 여기서부터 맞아. 여기서 이제. 아, 맞아. 그, 저, 저, 처음부터 다시 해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조금 내려가요. 다시 한번 해봐요. 처음에 문장 어떻게 나가요? 해봐요. 뭐, 그, 저 한글말로, 한글말로 얘기해야지.
형님, 저기 키 작은 노부인한테 가서 춤추자고 해봐요.
大哥, 你去请那位 个子小小的老太太跳舞吧。
동생, 난 싫어. 키가 너무 작은 노부인하고 춤은 좀 불편해.
兄弟，我不想啊，呃，个子跟个子太矮的老太太跳舞，我觉得不太舒服。
노부인, 노부인, 저는 한국 사람인데 저랑 같이 춤추실래요?
老太太，我是韩国人，你愿意跟我一起跳舞吗？
아이고, 한국 친구, 미안해요. 좀 있으면 제 춤 파트너가 와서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哎呀，韩国朋友，不好意思，一会儿我的舞伴就来了，恐怕不行。
괜찮아요. 잘 어울립니다.
还可以，挺合适的。
당신은 무엇을 입어도 잘 어울립니다.
你穿什么都很合适。
동생, 그 노부인이 소개해준 여자는 너무 작아서 마음에 안 들어.
兄弟，那位老太太介绍的女人，我不喜欢，太矮了。
형님, 너무 까다롭게 굴지 말고 춤추세요.
大哥，你别太挑剔了，来跳舞吧。
동생, 에이, 난 그냥 키 작은 노부인은 싫어.
兄弟，啊，哎，我就是不喜欢个子太矮的老太太。
동생, 저기 몸매 괜찮은데 가서 춤추자고 할게.
兄弟，那边那个身材不错的，我去邀请他跳舞。
너는 내 의견에 동의하니?
你同意我的意见？
나는 동의하지 않아. 너의 의견을.
我不同意你的意见。